거듭제곱. 어, 헷갈려서 이걸 올리는 거다. 간단하게 올릴게. 어, 거듭은 repeat다, repeat. 어, 제곱은 셀프. 음, 곱하기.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반복해서 곱한다는 것이. 자기 자신을 에, 반복해서 곱하는 것. 그러니까 A 곱하기 A 곱하기 A 이런 식으로 곱하는 거지. 근데 이게 개수가 만약에 n개이면 이거 다 일일이 적기 불편하니까 A의 n 지수 법칙 써서 이렇게 한다 이 말이지. 됐나? 자, 두 번째, 음, 제곱근 A가 있어. 요거는 상식이다 그랬지? 제곱근 A는 루트 A하고 같은 말이다. 그냥 루트 A가 되는 거지. 어, 여기서 이제 뭐 참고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어, 요 A는 어, 영 이상이다. 알겠죠? 어. 자, 그 다음에 A의 n 제곱근. 자, 이 문장은 그냥 문장일 뿐이기 때문에 수식으로 바꿔야 되거든. 자, A는 그대로 쓰고, 어, 요 의는 이렇게 쓰는 거지. 그 다음에 거꾸로 가는 거다. 이 근은 x라는 뜻이다. x. 물론, 어, 그러니까 x가 되지. 그죠? 그리고 n제곱이기 때문에 이거지. 쉽게 말하면, 어, a의 n제곱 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xn은 a가 되는 거지. 요거를 읽을 때 이렇게 읽자. 됐나? a의 n제곱 근 이렇게 되는 거지. 그 x라는 것은 x라는 것은 됐나? 어, 이걸 x를 n번 곱하잖아. 그러면 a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야들은 뭐냐면은 x라는 것은 어, a의 n 제곱 근이 되는 것이. 그러니까 알겠죠? 자, 그러면 어, a의 n 제곱 근, 어, 책상 정리하듯이 분류를 해야 돼. 그러면 요 n은 반드시 기억해라. 홀수와 짝수로 분류를 할 수 있고, 이 a는 숫자잖아, 숫자. 그지? 상수잖아. 어, 모든 숫자는 영을 기준해서 영보다 크든지 영보다 작든지 세 가지가 있대.
자, 그럼 다시 해볼게. A의 n제곱근 됐나? 어, 요렇게 표현하고, 어, 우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게 요게 홀수일 때하고 요게 짝수일 때, 야는 영보다 클 때, 영일 때, 영보다 작을 때. 자, 예를 들어서 구의 네 제곱근, 구의 네 제곱근 이렇게 쓰는 거지. 그러니까 엑스 사승은 얼마? 구가 되는 거지. 자, 어, 이거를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다. 엑스 사승은 이렇게 되는 거지. 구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만나는 점이 어, 실근이다, 실근. 그러면 요걸 보면 x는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잖아. 구가 여기 있잖아. 그지? 요 사가 여기로 들어가면 역수지? 어, 사분의 일 되지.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된다. 여기 일이 있고 양변에다가 이렇게 사분의 일을 곱하는 거지. 그러면 음, 어떻게 돼? 요건 없어지고 x는 구의 사분의 일인데, 아, 여기 있는 숫자가 짝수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쓴다. 됐죠? 그러면 다시 요 사분의 일은 어떻게 쓰냐면은 루트를 요 돼 있는데 요 사 이렇게 쓰는 거지. 됐냐? 음, 여기서 한번 읽어보자. 구의 네 제곱근이지. 그러면 어, 어떤 수를 네 번 곱하면 구가 되느냐 이거지. 그러면 어, 구의 사분의 일을 네 번 곱하면 구의 일이 되잖아. 그죠? 그럴 때 요 구의 사분의 일이 있는데 어, 요게 짝수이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구의 사분의 일, 어, 마이너스 구의 에, 사분의 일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네 개 곱해도 어차피 어, 어, 구가 되니까 요때 실근이지. 요 만나는 점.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의 구, 어, 플러스 사의 구, 요거는 실근이고, 그러면 요때 요 사는 근의 개수가 네 개라는 뜻이야. 근의 개수가 몇 개? 네 개. 그지? 그런데 지금 여기 만나는 것은 실근이 몇 개? 실근이 두 개. 근은 네 개거든. 그러면 허근이 몇 개? 두 개라는 뜻이지.